안녕하세요, 크레이지11입니다. 2년 만에 새롭게 단장한 알파2가 출시했습니다. 1에서 2로 바뀌면서 갑피에 레이어를 추가하고 제로글라이드 mesh와 뒤꿈치 쿠션 폼을 늘리면서 포근한 착화감까지 추가된 알파2를 소개하기 전에 알파는 미즈노에서 어떤 축구화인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가 2로 바뀌면서 큰 변화가 없을 거란 생각에 할인율이 더 좋은 1을 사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려는데 2가 확실히 좋습니다. 축구화는 정해진 포지션이 없습니다. 윙이 신는 축구화다, 수비수가 신어야 한다, 이런 것들은 브랜드들만의 마케팅 전략이라 특정 선수가 신고 경기하는 걸 보면 나도 저 위치인데 내가 좋아하는 선수가 신으니까 따라 신고 싶고 뭔가 그래야만 될 것 같은 느낌을 많이 주죠. 이런 이유에서 미즈노는 알파를 발이 빠른 선수를 위한 축구화라고 설명을 합니다. 실제 축구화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얇은 갑피를 무기로 구장에서 보다 빠른 움직임을 위한 구조로 만들었습니다. 알파 1의 경우 5개의 레이어가 합쳐진 얇은 어퍼와 발 아치를 기준으로 앞쪽은 스웨이드, 뒤쪽은 제로글라이드 mesh가 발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사용된 소재에 걸맞게 착화감부터 발이 고정되는 느낌은 좋은데 뒤꿈치 쿠션 폼이 2가 훨씬 도톰해서 1보다 2의 착화감이 더 좋았습니다. 갑피 내부 이런 거보다 저는 이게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은 두 가지 모두 복숭아뼈 부분이 뜨는 경향이 있습니다. 알파는 JP 모델뿐만 아니라 엘리트 버전도 너무 괜찮다고 느끼는 부분이 바로 사이즈입니다. 발길이 250mm, 발볼 9.7cm 기준 평소와 같이 255mm를 착용했는데 두께가 있는 양말을 신어도 발저림이 없고 길이도 적당하고 toe box 공간도 너무 남지 않고 누구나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제품으로 생각됩니다. 예전 인도네시아 버전에 비하면 제품 퀄리티까지 일본산과 큰 차이가 없어서 베트남 생산은 진짜 성공적인 변화로 생각됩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웬만한 분들은 JP와 베트남의 차이를 저는 잘 모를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킥은 얼마 전 퓨처 MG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안정적인 디딤발이 바탕이 돼야 정확한 임팩트가 가능하다고 전해드렸죠. 미즈노 AG는 21개의 낮고 둥근 스터드라 인조잔디에서 안정적인 느낌을 줍니다. 다만 미즈노 AG의 아쉬운 점이 중차향이 너무 하드해서 충격 흡수를 인솔 외에 서포트 해주는 게 없다 보니 개인적으로는 좀 더 cushioning이 들어간 인솔로 교체를 하면 좋지 않을까. 하지만 어렵겠죠. 두께가 얇으면서 푹신한 건 없으니까. 그래서 너무 누워있거나 딱딱한 구장에서는 미즈노뿐만 아니라 딱딱한 AG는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좀 쿠션감이 있는. 오늘은 미즈노의 인조가죽 버전 알파 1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직은 같은 컨셉의 베이퍼나 F50이 솔직히 조금 더 끌리긴 하지만 2부터 착화감까지 잡은 느낌이라 앞으로의 미즈노 인조가죽 버전이 정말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